안녕하세요. 드디어 마지막 규칙입니다. 마지막 규칙 오십일 번, 오십일 번 규칙 해볼게요. K하고 N이, K하고 N이 맨 앞에, 맨 앞에 왔을 땐 K는 소리 안 나요. K는 소리 안 나고 N만, N만 소리 나니까 니은, 니은으로 발음됩니다. 니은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N, N이 니은 소리 났잖아요. N 발음하고 같아요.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너, 너, 너. 자, 오늘은 케이엔, 케이엔이 맨 앞에 온 경우의 단어들 연습해 볼게요. K하고 N, K하고 N이 맨 앞에 왔죠. 그러면 K가 소리 안 나고 N만 소리 나요. N은 니은, 니은, O가 자음과 자음 사이에 있습니다. O가 자음과 자음 사이에 있을 때는 아, 아 소리 나죠? 씨케이, 씨케이가 맨 뒤에 왔네요. 씨케이가 맨 뒤에 왔으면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어, 받침으로 기어, 합쳐서 나, 나, 나. 문둥을 두드리다 또는 노크하다. N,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너, 너, 너. 씨케이가 받침으로 기어 앞니 뒤에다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납니다. 합쳐서 나, 나, 나. 문을 두드리다 또는 우리 노크하다. 그래서 knock knock, knock knock 그래요. 어, 회화 같은 데 보면 우리나라 말은 똑똑이잖아요. 영어에서는 knock knock, knock knock 그럽니다. K하고 N, K하고 N이 맨 앞에 왔습니다. 그럼 K는 소리 안 나고 N만 소리 나니까 니은, 니은, I는 기본 소리 E, E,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얘 뒤에 모음 없잖아요. 그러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 시옷 소리로 바뀌죠. 합쳐서 knit, knit, knit. 실로 옷등을 뜨다, 짜다 또는 뜨개질한 옷, 즉 니트. N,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너, 너, 너. T가 지금 받침으로 들어갔죠? 그럼 앞니 뒤에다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내주세요. knit, knit, knit. 옷등을 실로 뜨다 또는 짜다, 뜨개질한 옷, 즉 니트. 연습 시간. 자, 달랑 세 개 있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한번 써보세요. 편하게 옆에다 소리 적어보세요. 자, 다 해보셨어요? 그럼 같이 맞춰볼게요. K하고 N, K하고 N이 맨 앞에 왔죠. 그러면 K는 소리 안 나고 N만 소리 나요. N은 니은, 니은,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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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가 왔네요. E, E 같이 잡아서 E, E 합쳐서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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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N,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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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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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몸이 두 개 이상 왔을 땐 길게 발음해주는 특징이 있어요. 합쳐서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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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K하고 N, K하고 N이 맨 앞에 왔습니다. 그럼 K는 소리 안 나고 N만 소리 나죠? N은 니은, 니은, O가 자음과 자음 사이 왔습니다. O가 자음과 자음 사이 왔을 때는 아, 아 소리 나요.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 시옷 소리 나죠? 합쳐서 not, not, not. 매듭. N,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너, 너, 너. T가 받침으로 들어갔습니다. T가 받침으로 들어갔을 때 앞니 뒤에 혀를 댄 상태에서 끝내주세요. 합쳐서 not, not, not. 매듭. K하고 N, K하고 N이 맨 앞에 왔습니다. 그럼 K는 소리 안 나고 N만 소리 나니까 니은, 니은, I하고 E 그 사이에 자음이 있습니다. I하고 E가 왔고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아, 이 소리 나죠. F는 피읍. 여기 비어 있고 자음 온 거죠. 근데 얘 뒤에 이는 소리 안 나는 이니까 받침으로 들어가는 게 원래 기본 규칙이죠. 하지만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즈드, F, F는 받침으로 못 가니까 옆으로. 얘 뒤에 지금 소리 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소리 나게끔 윽 깔아줘야죠. 합쳐서 knife, knife, knife. 칼 또는 나이프. N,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No, no, no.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니까 F로 끝났죠? F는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 F, F, F. 합쳐서 knife, knife, knife. 칼 또는 나이프. 자, 이제 마지막 단어들 다 연습해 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단어 연습 해봐야죠. 나, 나, 나. 문등을 두드리다 또는 노크하다. Knit, knit, knit. 뜨다 또는 짜다. 니트. Knee, knee, knee. 무릎. Knot, knot, knot. 매듭. Knife, knife, knife. 칼 또는 나이프. 이번엔 거꾸로 두드리다 또는 노크하다. 나, 나, 나. 뜨다, 짜다 또는 니트. Knit, knit, knit. 무릎. Knee, knee, knee. 매듭. Knot, knot, knot. 칼 또는 나이프. Knife, knife, knife. 자, 드디어 마지막 단어들 다 끝났습니다. 이제 기본 규칙 우리 끝낸 거예요. 말 그대로 기본적인 규칙이에요. 이제 그 규칙을 따르지 않는 예외, 예외가 항상 뭐든지 있잖아요. 예외적인 단어들 제가 다음에 또 정리해서 오, 올릴 거고요. 여러분, 여기서 끝난 거 아니에요. 더 많이 남았습니다. 이제서야 한 발자국 여러분이 나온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안 하면 금방 잊어버려요. 여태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은 거였잖아. 그러니까 계속 지치지 말고 조금 조금씩 해 나가시고요. 어, 이거 끝나고 왕기초 영어 일 단계. 일 단계는 초등학교 삼 학년 과정. 그 다음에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제가 중삼 과정까지 올릴 거거든요. 지금 사 단계까지 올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고정 댓글란에다가 그 관련된 영상 있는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공부 순서 그 순서대로 보시면 되고, 예외적인 단어들 그리고 좀 자주 쓰이는 묵음 같은 거 또 만들게요. 자, 우리 계속 보자고요. 아셨죠? 우리 멋진 쌍큼이들 최고입니다.